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십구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톰엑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서는 얼마 전에 바로 쌍봉을 만들고 쌍봉 이후에 이 지지선이 이탈하면서 장대 음봉이 형성이 되었죠. 즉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이때가 비로소 이탈했기 때문에 이 부위가 쌍봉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쌍봉인지 아닌지 언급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탈하는 순간보다 쌍봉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 계속 이 코인 가격도 흘러내리고 있죠. 자, 물론 지난달 이 오월달 같은 경우에서는 단기적으로 거래량이 솟아나면서 급등이 나오기도 했지만은 결국에는 과거에는 지지선, 하지만은 이 라인이 이제는 이탈하는 순간보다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바뀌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반등이 나오더라도 여기에 대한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한 채 추가적으로 밀리는 모습까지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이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서는 현재 상황은 뭐다? 이제는 가격 조정은 받을 만큼 받았다. 자, 그 이유가 지금 현재 오일선을 돌파하고 있고요. 또한 어, 장대 양봉, 장대 음봉이 아니라 이제 단봉 캔들이 형성되고 있다라는 거죠. 단봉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은 이제는 어느 정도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위로든 아래로든 이제는 방향성을 결정해야 되는 그런 변국의 구간이다라고 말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게 된다라면은 현재 구간은 완전히 전저점은 아니에요. 완전히 전저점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바로 위에 놓여져 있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뭐다? 어, 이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한 단계 더 떨어지더라도 이제는 거의 그것이 어, 뭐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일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추가적으로 밀리는 것보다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그, 그, 더 크다라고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분위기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죠. 자, 물론 오늘 같은 경우에서는 코인 시장이 대부분 파란불이 켜지면서 아, 좀 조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래도 그 와중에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서는 오늘 강하게 다른 코인들보다 반등이 세게 나와주고 있는데, 자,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지난 주말 같은 경우에서는 최근 코인 시장이 반등에 성공하면서 알트코인이 이제는 추세를 전환하려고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서는 지난 주말에도 이렇다 할 만한 반등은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즉, 이 스톰엑스가 뭐냐? 후발 주자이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보다는 뒤늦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것이 바로 오늘 나왔었던 부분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서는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시간차를 두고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런 만큼 이 스톰엑스 보유자분들이 아, 다른 코인들 가는데 내 코인은 왜 안 가지? 소외를 받고 있나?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좀 후발 주자로 뒤늦게 움직인다라는 점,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스톰엑스라는 점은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코인 시장은 여러분들 나쁘지는 않아요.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악재가 해소가 되면서 가상자산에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친가상자산 행보를 보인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선 출마 장애물이 제거된 것이 이제는 코인 시장에도 긍정적인 미치, 영향을 미칠 것으로 지금 풀이를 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트럼프의 이천이십 년 대선 결과 뒤집기 시도 혐의에 대한 면책 특권 적용 여부 판단을 하급심 법원에서 넘겼고요. 대법원의 이번 판결로 트럼프가 십일월 대선 전에 관련 재판을 받을 가능성이 사-, 사실상 사라졌다고 합니다. 트럼프에게는 유지, 유리해진 상황으로 트럼프 재선 가능성은 하반기 가상자산 시장의 주요 호재로 뽑힌다고 합니다. 자, 또한 지금, 어, 보시게 되면은 이 비트코인이 여전히 상승 사이클에 있다는 분석까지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보다 현재 잠잠한 흐름이 매수 기회를 시사한다라는 진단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즉, 지금 재미없게 옆으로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때가 뭐다 오히려 매수의 기회라고 지금 기사에서는, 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현재 구간이 뭐다 제가 말씀드렸던 전저점 부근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는 뭐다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또 한 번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조금 더, 어, 확률적으로 높은 좋은 시그널이 뜨려면은 못해도 육십일 선까지는 회복하는 모습이 나와 주어야 되고요. 그 전까지는 아무래도 좀 보수적인 관점은 조금 더 필요할 것이다 라고 언급드릴수록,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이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서는 박스권으로 움직여주고 있죠. 박스권 하단에서는 매수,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도, 매수와 매도가 반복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지금은 어디 구간이다? 박스권 하단 부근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에서 박스권 상단까지 또 한번 올라갈 수 있다. 왜? 기존의 박스권 패턴이 그렇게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 칠 원이에요. 칠 원, 십 원도 안 되는 부분이고 지금 제가 아까 안정빵을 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봐야 된다? 이 녹색선인 육십일 선 돌파 후 지지까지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서 확인을 하더라도 십 원이에요. 그렇다면은 십 원에서 이십 원 박스권 상단이니까 그럼 얼마를 먹을 수가 있다? 못해도 백 퍼센트까지는 수익률을 열어둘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스톰엑스는 너무 조급하게 지금, 어, 이 대응할 필요는 없고요. 조금 여유롭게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 분명히 상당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텐데 아직은 매도할 때가 아니다. 지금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되고 보유를 해야 될 때다 라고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스톰엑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스톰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스톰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